나 눈가루야. 안녕하세요, 눈가루입니다. 이게 이전 캐릭터 네 번째 캐릭터 포식자 슬레이어 가이드로 찾아왔습니다. 이제 아마 이거는 다음 캐릭터 기술스까지 하고 제가 이제 건수는 스킵할 거고 <laughs> 할 것 같은데, 더 캐릭을 더 키우긴 하겠지만 제가 당장은 이제 여유가 없기 때문에 못 키울 것 같습니다. 일단 네 번째 캐릭터 포식자 슬레이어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특성은 치명의 극신, 이제 목걸이 치명의 나머지 신속으로 주시면 되고, 스킬은 이제 이렇게 찍는데 와일드 러쉬 칠 레벨, 이게 칠 레벨을 찍으면 두 번 쓸 수 있거든요. 이제 사 레, 이거랑 이제 사 레벨을 찍고 두 개를 포기하는 대신에 십이, 십이, 그러니까 이 두 개 지금 십일 레벨 찍혀 있는 거를 십이로 찍힌 방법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일드 러쉬를 유연하게 이동기로 한번 쓰고 속행 박잖아요. 속행, 이 전설 속행 박는데 한번 속행이랑 스택기로 쓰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칠 레벨 찍는 게 더 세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전 칠 레벨 찍었고 이, 일 특포는 안 하셔도 돼요. 에, 이건 취향 차이 살짝. 다음 파불 십일 레벨 단죄 삼, 이, 일. 다음 퓨리어스 클로 십일 레벨 전설 심판 삼, 일, 일. 둘이 단죄 심판인데 세트예요, 세트. 좀 이따 사이클 설명할 때 말해드릴 거지만 세트로 쓰시면 되고, 페이탈 소드 십이 레벨 질풍 전설 질풍 이, 삼, 이, 브루탈 임팩트 십이 레벨 전설 질풍 삼, 일, 일, 볼케이노 이, 삼, 이, 영웅 질풍. 도약은 이거 찍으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안 찍었습니다. 별 차이가 없어가지고. 와일드 스톰프 십 레벨 찍고, 이거, 이거 시너지 스킬이에요. 시너지 스킬. 시너지 스킬인데 십 레벨 출혈 찍으시고 출혈 박아주시고 삼, 일, 이인데 이 두 번째 특포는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차이가 없어요. 네. 하실 거라면 뭐 그냥 사 레벨만 찍으셔도 되고, 뭐 난 무조건 난 오 레벨을 해야 해 하면은 이렇게 저처럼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돈이 좀 많이 나가니까. 길로틴은 이제 십이 레벨 찍으시고 전설 집중, 마나를 좀 많이 쓰거든요, 포식자가. 일, 삼, 일로 찍어주시면 스킬을 끝났고, 보석. 예, 포식자도 보-, 보석을 좀 많이 써요. 보석을 좀 많이 쓰는데 육멸 오홍이거든요. 육멸 오홍. 여기서 이제 멸화는 보통 멸화 쓰는 게 브루탈, 길로틴, 볼케이노 이 세 개가 제일 강하고, 나머지 이제 페이탈, 파불, 퓨-, 퓨쿨순인데 이제 이 세 개를 먼저 실멸을 찍으시고 다음, 다음에 페이탈부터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포식자는 약간 다 균등해요. 그러니까 모든 스킬이 살짝 다 균등해요. 물론 센 스킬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결국엔 다 고점을 보려면 다 십 레벨을 박으셔야 됩니다. 네, 효율이 다 박는 게 그나마 제일 잘 나온다는 거. 돈은 많이 나가지만 여기 홍염은 저는 여, 여기서 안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십 홍을 줘도 안 박아. 예, 왜냐면 볼케이노랑 파불에 칠, 칠홍을 박아야 내 사, 칠홍을 박아야 내 사이클에서 깔끔하게 굴러갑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십 홍을 줘도 안 껴요. 예, 이렇게 육매롱 끼시면 되고, 홍염은 길로틴, 브루탈, 페이탈, 볼케이노, 파불인데, 이 볼케이노 파불은 칠 찍으시는 게 사이클, 제 사이클 쓰실 거면은 제일 편하고, 길로틴이랑 브루탈은 십 홍해야 됩니다. 예, 그게 좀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보석 끝났고, 각인은 메모장으로 포식자 슬레이어 각인. 일단 구칠돌 아닐 때는 제가 구칠돌 없거든요, 포식자에. 예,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거만 하시면 돼요. 나머지가 이게 제일 좋아 그냥. 어. 이렇게 원질, 돌기, 포, 아일 하면은 자체치적 구십 퍼센트에 치적 하나 들어오면 백 퍼센트 그냥 무조건 뜬다 소리죠. 이러, 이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그냥 거들떠 보지도 마세요. 그냥. 예. 이제 구칠돌일 때가 조금 많은데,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원한아드나 기습아드로 깎아서 이제 천한자까지 생각해서 하거나, 저바칠즈 그냥 포식자만 할 거다. 그러면 이제 리버스 생각 안 하고 되거든 저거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저바칠증으로 가는 구칠돌은 이제 원질, 도길, 돌기포, 저이나 리버스 똑같아요. 둘이 둘이 리버스로 깎이든 그냥 깎이든 똑같습니다. 효율은. 이제 아드가 사라지고, 예. 근데 그 자리에 이제 딜스캔 하나 더 넣은 건데, 아, 딜각인 하나 더 넣은 건데, 이거 하나랑 이건 이거 하면 이제 아드가 없으니까 치적이 살짝 낮아지겠죠? 이거랑 이제 원질 돌기포 아이, 여기서 아이에서 아이로 바뀐 거. 이러면 이제 치적이 좀 과치적으로 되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팔찌가 포식자가 치신을 깎는데, 이걸 치명이 아닌 특신으로 깎아서 자체 치적을 낮추고 그만큼 특화를 주는 거지. 포식자가 특화율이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올리면은 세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한테 고르라면은 저는 이거 쓸 것 같긴 해요. 이거. 왜냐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치명 빼고 특화를 하면 한 구십 퍼센트 초반일 거고, 구십 퍼센트 초반일 거고, 구십오, 여기서 구십오 퍼센트지만 구십 퍼센트 초반에 이것도 한 과치적이긴 하지만 거의 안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치명타 뜨는 거 좀 싫어하거든요. <laughs> 예, 치명타가 무조건 뜨는 게 좋잖아. 예, 이거 갈 때, 이거가, 이거로 가도 어차피 치적이 높긴 하지만 이게 안 뜰 때 좀, 좀, 좀 짜증나요. 포식자가 안 뜨면 좀 짜증나거든. 그래서 저는 그냥 좀 기백 없, 기복 없는. 어, 둘이 솔직히 효율만 봤을 때는 둘이 똑같습니다. 그냥, 아무, 그냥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요. 예. 둘이 딜만 봤을 때는 그냥 똑같습니다. 똑같아. 예. 저는 근데 저, 저한테 고르라면 전 밑에 거 고를 것 같긴 해요. 내, 내, 내 취향상.
근데 일단 포식자는 다른 직업이랑 다르게 구칠도 효율이 엄청나게 좋은 직업은 아니라서 저는 일단 뭐 깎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뭐 당연히 세지긴 하지만 다른 직업에 비해서 막 블레이드 같은 거에 비해서는 구칠도 효율이 엄청나게 뭐 있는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세지긴 해. 그래도 어. 체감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지. 각인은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이제 사이클인데 사이클은 쉬워요. 엄청 쉽습니다. 사이클은 그냥 이동기 쓴 다음에 시너지 붙이고 guillotine, final, 퓨클, 단심 터트리고 fatal, brutal, volcano. 이거 한 사이, 이게 한 사이클. 이렇게 해서 반복하시면 되는데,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너지, guillotine, final blow, furious claw, fatal, brutal, volcano. 이렇게 하다가 돌아오면 다시 쓰시면 되고, 피아노예요, 피아노 그냥. 할 거 없을 때 방금처럼 Q 한번 쓰면은 속이 터지면은 이게 쿨이 이렇게 짧아지잖아요. 이렇게 계속 그냥 때리기만 하면 되는. 저는 저기 피아노 딜러인데, 그래서 약간 팁을 몇 개 드리면은, 첫 번째, 일단은 첫 번째로 아까는 제가 이제 길, 파, 퓨, fatal 쓰고 이렇게 썼잖아요. 이게 허수아비에서 제일 세. 허수아비에서는 제일 세지만 실전은 움직이잖아. 움직일 때는 단심, 이게 guillotine 쓰고 단심이잖아요. 그 다음 게 단심인데, 단심이 터졌을 때 센 스킬이 뭐야? brutal이랑 volcano잖아. 제가 움직일 때는 fatal에 먼저 박지 않아요. 무조건 센 스킬부터 박습니다. 그래야 빨리 도니까. 결국에는 단심을 터트리고 이게 쿨이 긴 스킬을 박으면은 쿨이 쿨타임이 짧아지잖아. 근데 이제 fatal을 먼저 박게 되면은 얘가 움직이게 되면 못 박을 수 있거든, 백으로. 그래서 제가 움직일 때는 파, 파, 퓨, 아니 파이널 블로우랑 퓨클 단심 후에 센 걸 먼저 박는다. 물론 허수아비 때는 fatal 먼저 박아요. 허수아비일 때는. 허수아비 예를 들면 뭐 이제 카멘 격돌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누워있는 거. 그럴 때는 fatal 먼저 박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단심이 없을 때, 그러니까 단심 쿨이 있을 거, 있거든요. 단심이 한번 서, 터지면은, 네, 이렇게 다, 터지면은 터질 때는 박지만 이제 여-, 이 다음 거는 단심이 안 터질 거예요. 단심 쿨이 있거든요. 자체 쿨이 있어서 삼십 초마다 되는데, 여기서 이 다음에서 같이 돌잖아. 쿨 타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럴 때는 자기가 생각, 자기가 약간 유일하게 생각을 해야 돼. 일단 먼저 센 거 바꿔봐야겠다. 그럴 때는 단심이 없으면 굳이 단심을 먼저 터트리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 짧은 스킬을 먼저 터트리고 브루탈이랑 볼케이노를 박을 필요가 없다. 약간 생각을 해서 내가 여기서 먼저 이걸 박지 않으면 얘가 도망갈 것 같아. 아니면 이런 것, 아니면 얘가 머리를 돌릴 것 같아. 그럴 때는 관심이 없는 경우에서는 그냥 센스 있게 먼저 박아도 좋다. 예. 이게 두 번째 팁이고, 이제 세 번째가 이 시너지인데, 시너지를 묻힐 때 이렇게 계속 굴리다 보면은 굴리다 보면은 시너지랑 이 스킬이랑 같이 돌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그럴 때는 이렇게 따로 있으면 상관없는데 쿨 타임이 같이 돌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시너지를 먼저 묻히지 말고 스킬을 먼저 털어라. 왜냐하면 어차피 시너지는 이 삼트포를 찍었기 때문에 계속 터져요. 이게 계속 갱신이 됩니다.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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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같을 때 시너지를 먼저 안 묻혀도 돼. 어차피 이미 시너지가 묻어져 있거든. 이렇게 지금 방금, 방금 이 타이밍에서 시너지 먼저 쓰지 말고 이렇게 스킬 먼저 털고 시너지를 쓰시란 말입니다. 어차피 이 시너지를 딱 쓰게 되면은 계속 갱신되잖아. 이 삼트포의 대중충돌 때문에 계속 때려서 시너지가 엄청 오래 가요. 오래 유지됩니다. 그래서 굳이 시너지를 계속 쿨마다 돌릴 필요는 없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굴리다가, 이거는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한데, 굴리다가 이렇게 스킬 아무것도 없을 때 평타 치잖아요. 이럴 때 한 번씩 이제 한 번은 스택이랑 이제 붙으면 얘가 이제 스택으로 계속 포식자가 현타가 이게 계속 때려야지만 현타가 오래 가거든요. 이 스택이 최대한 오래 남아있어야 탈진 사태가 거의 안 나와. 이렇게 스택이 오래 남아있으면 바로 바로 킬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최대한 유지를 잘 하려면 이 카운터 스킬, 카운터 스킬, 아 카운터 스킬이래. 아, 카운터 스킬 맞지? 시너지 스킬이랑 이 와이드 러쉬를 잘 활용해야 된다. 이 빈 공간에 속행을 같이 속행이랑 이 타수를 계속 때려줘서 현타를 최대한 오래 지속을 해야 된다. 에, 두 개를 다 쓰면 안 돼요. 하나 이동기를 남겨놔야 돼, 보험으로. 이렇게 다 박았으면 한 번씩 눌러, 눌러주는 거야. 터지면 좋고 안 터져도 그냥 스택용으로 쓰는 거지. 이 정도? 야, 궁은 그냥 대충 그냥 빌드 쓰시면 됩니다. 궁은 <laughs> 이 정도. 네. 이제 총평. 포식자 슬레이어 총평. 그러니까 흔히 말하죠. 육각형 딜러. 맞아요. 맞아요. 육각형 딜러. 육각형 딜러. 육각형 딜러라는 게 체방, 딜, 뭐 파괴, 그리고 뭐 편함, 편해. 다, 다 약간 나쁘지 않아, 포식자가.
응. 근데 이제 약간 망가로 기준으로 이 분 디피에스가 지금 스펙 기준으로가 삼천이백육십, 오십만 정도 나오, 나오거든요. 지금 망가로 스펙 기준으로. 이 정도면 괜찮, 괜찮, 괜찮은 거잖아? 망가로가 스펙이 뭐 엄청 좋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고점, 진짜 그 고점으로 갔을 때 지금 개편 받은 직업이랑 비교했을 때 블레이드나 블레이드, 리퍼, 인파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딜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엄청 특, 그러니까 밀리진 않지만 이기진 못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야. 얘는 얘가 약간 고점이 나쁘진 않거든? 나쁘진 않은데 난이도 자체가 엄청 어렵지 않아가지고 그 고점을 가면 밀려요. 예, 밀립니다. 예, 이게 약간 지금 개편하는 직업이랑 뜨면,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 기준 기준으로 살짝 밀려요. 밀립니다. 살짝. 예. 하지만 그러니까 충분히 중상, 그러니까 상, 최상은 아니지만 상 정도. 예. 최상은 아니지만 딜만 봤을 때 최상은 아니지만 상이고 충분히 자기가 잘하고 상대가 살짝 실수하면 딸 수 있어. 최고 최 최고점 기준으로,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블레이드 이런 거 있잖아. 블레이드 이런 애들 살짝 실수하거나 살짝 살짝 못하면 그 영 티어 직업을 딸 수 있는 정도는 가지고 있는 포텐은 있다. 어. 종합적으로 충분히 좋은 직업이다 지금. 일, 제가 저는 약간 <laughs> 딜 딜만 딜 쪽으로 많이 보긴 하는데 딜도 나쁘지 않고 고 이제 나 나머지가 나머지 포텐이 너무 좋아. 놓긴 해 포식자가. 치신 캐릭이라 빠르고 현타 타임 현타 빼고는 사실상 거의 그냥 완벽한 캐릭이긴 해. 완벽한 캐릭이야. 현타 빼고는. 현타가 진짜 좀 극혐이에요. 진짜. 예. 음, 그래서 충분히 뉴비한테 추천할 만한 직업이긴 해요. 뉴비한테 뉴비한테 추천할 만한 직업이다. 풍요를 쓰지도 않고 치신 캐릭이라 싸고, 물론 그 집값이 비싸지만 그 포식자 집값 자체는 엄청 싸진 않지만 편하잖아. 다 편하다. 음. 이 정도? 충분히 좋은 직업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내가 너무 딜만 봐서 그래. 딜만 봐서. 어.
일 티어 땅땅 땅땅. <laughs> 일 티어 땅땅. 예, 오늘 포식자 슬레이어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바이요.